It's getting to be great effort for me to think straight. 똑바로 생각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큰 노력이 들고 있죠. Just this nervous weakness, I suppose. 이 신경쇠약 때문인 것 같아요. And dear John gathered me. 사랑스러운 존은 gather me up 하면은 일으켜 세우다인데 in his arms, 자기 팔에 나를 안아 일으켜 세워서 just carried me upstairs, 위층으로 데려갔죠. And laid me on the bed. 침대에 누우고는 and sat by me, 내 옆에 앉아선 read to me, 책을 읽어주었죠. Till it tired my head. 머리가 아주 괴로울 정도가 될 때까지. Tired 하면은 지치게 하다, 피곤하게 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막 계속 읽어주니까 막 머리가 웅웅해요. 이제 제발 그럴 때까지 책 읽어준 거예요. He said I was his darling and his comfort and all he had. 남편 말이 내가 그의 사랑스러운 존재이며 또 그의 위안이고 또 그가 가진 모든 것이니 and that I must take care of myself for his sake. 그러니 내가 그를 위해서 내 자신을 돌봐야 한다. And keep well. 그래서 나아야 된다 라고 말한 거죠. 나를 위해서 아프지 말아요, 여보. 뭐 이런 거죠. 아프면 더 까칠한 의사한테 보내버릴 거야. 말하자면 예. He says no one but myself can help me out of it. 남편 말이 나 말고는 그 누구도 내가 여기에서 벗어나는데 도움을 줄 수 없을 거라고. 그러니 I must use my will and self-control and not let any silly fancies run away with me. 내가 내 자신의 의지를 그리고 자기 통제를 활용하고 어떤 바보 같은 공상이 run away with me. Run away with 하면 누구누구와 함께 달아나다, 내빼다 이런 말이죠. 눈이 맞아 달아나다, 놀아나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바보 같은 환상이 나하고 놀아나지 않도록 해야 된다, 해서는 안 된다 라고 말합니다. 네, 말을 들으면 또 뭐 그렇기도 해요. 예. There's one comfort. 하나 위안이 있다면 하나 위안이 있는데 the baby is well and happy. 아이가 건강하고 행복하다는 것이지요. And does not have to occupy this nursery with the horrid wallpaper. 그리고 이 유아방을, 이 끔찍한 벽지가 있는 유아방을 차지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지금 이 화자가 baby 걱정할 때가 좀 아닌 것 같기는 해요. 자신이 거의 baby의 상태에 있다시피 한데 이 방이 유아방으로 설정이 된 것도 좀 우연이 아닌 것 같아요. 남편이 아내를 대하는 태도가 baby, 이게 이제 사랑스러운 존재를 귀엽게 부르는 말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런 어린아이의 존재처럼 자신의 의지를 발휘할 수 없는 지금 상태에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아방이었던 곳에 이 여인이 화자가 있고 이 여러 가지 상황이 그냥 우연하게 설정된 것은 아닌 듯 합니다. 아이에 대해서 어쨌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신이 이 방에 있는 것의 합리적인 이유를 어떻게든 찾아보려고 하는 노력, 이런 거를 보이고 있습니다. If we had not used it, 우리가 이 방을 사용하지 않았다면 that blessed child would have, 그 축복받은 아이가 차지해야 할 것이다. What a fortunate escape. 얼마나 다행한 모면인가. Escape 하면은 뭐뭐 하지 않게 된 거죠. 피한 거죠. 모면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아이가 그걸 하지 않게 된 것을 escape라고 한 거죠. 얼마나 다행히 모면하게 된 것일까. Why I wouldn't have a child of mine. 요거는 would 플러스 목적어, 목적어가 a child of mine, 그리고 동격으로 an impressionable little thing까지죠. 그 다음에 목적보어로 leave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Have 목적어 동사 원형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아이, 영향받기 쉬운 그 작은 존재가 이런 방에서 for worlds, 무슨 일이 있어도, 세상 다 주어뒀죠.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이런 방에서 살게 하지는, 지내도록 하지는 않으리라. 절대 뭐뭐하지 않겠다. 예, 어쨌든 이제 자꾸 합리화를 하고 있죠. I never thought of it before. 이와 같은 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아이에 대해서 아이가 이 방을 쓰는 것, 또 내가 이 방 싫기는 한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럴 때에 아이의 존재를 넣어서 생각을 해보지는 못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I never thought of it before. 이전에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했었다. 그렇지만 it is lucky. 다행이다. John kept me here after all. 존이 어쨌든 나를 여기에 둔 것이. I can stand it so much easier than a baby, you see. 아다시피 내가 더 잘, 더 쉽게, 아이보다는 더 쉽게 이 방을, it는 방과 이 방의 환경들이겠죠. 그것을 더 견딜 수 있으니까. You see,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이게 일기이기는 하지만, 앞에서도 제가 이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화자가 어떤 독자를 대상, 자기의 글을 읽어줄 사람, 아니면 읽게 될 사람, 아니면 암묵적인 어떤 존재를 상정하고 있는 듯한 표현을 중간중간 넣기도 합니다. Of course, I never mention it to them anymore. 그 다음에 역시 약간 좀 이제 그 생각이 떠요. 뭐냐면 그것에 대해서 나는 결코 언급하지 않는다. 물론 그들에게 더 이상은. 근데 요 it는 앞에 지금 it, it가 계속 나왔어요. 그거는 그 앞에 있었던 얘기를 이어받으면서 아이에 대한 존재라든지 아니면 뭐 방이라든지 이런 게 좀 이제 분명한데 여기에서는 그것을 언급하지 않았다. 갑자기 이렇게 나옵니다. 그것이 뭔지는 이제 우리가 찾아봐야 되겠죠. 지금 화자가 뭔가 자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일기를 쓰고 있는 건데 뭐 독자들이 오해를 피하도록 명확하게 쓰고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it는 이제 벽지와 관련된 얘기를 자꾸 해봤자 지금 뭐 오히려 자기가 이상하게만 받아들여지니까 안 한다. 이런 얘기를 우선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I am too wise. 난 너무 현명하니까. 그렇지만 I kept watch of it all the time. 그것을, 벽지를 내내 계속해서 주시하고 있다.